네, 샬롬 반갑습니다. Angel Song 하트 할게요. 네, 반갑습니다. 샬롬 반갑습니다. 아, <laughs> 네, 이렇게 기지개를 펴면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네, Angel Song 등이 굽었는데 이렇게 기지개를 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목도 이렇게 돌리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지금 오늘은 부모님께서 <laughs> 네, 살림 자리가 많은데 부모님께, 시부모님께서 동아 그걸 좀 줄여줄래? 말이 잘 못하. 네, 서울에 다녀오니까 시부모님께서 이렇게 석류를 주셨습니다. 네, 빛깔이 너무 붉고 빨갛게 맛있게 보입니다. 네, 밑둥과 위에 뾰족한 <laughs> 그거를 음, 잘라내고 음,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라서 손으로 똑딱하게 해서 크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엔젤송은 석류를 좋아해서 씨까지도 다 먹는데 너무 잘 익어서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달콤할 것 같습니다. 네, 석류에는 여성 호르몬이 많아서 많이 나오는 좋은 성분이라, 어, 과일이라고 합니다. 네, 석류를 먹으면 예뻐진다고 <laughs> 하네요. 네, 더 예뻐지는 Angel Song 되겠습니다. 네, 엔젤송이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. 네, 예, 석류 맛있게 드시고 더 예뻐지시고 더 멋진 형제님들, 더 예쁜 자매님들 되세요. 네, 샬롬 감사합니다. 네, 밤이 깊어서 저기에 <laughs> 또 빨래가 있네요. 좀 넣을게요. 네, 엔젤송 빨래 나왔습니다. 네, 엔젤송 어, 빨래를 어, 가족들이 위에 두고 있어서 지금 그 <laughs> 세탁기 안에 놓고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맛있는 석류 또 열매, 좋은 열매 몇 개 감사드리고 또 좋은 열매 석류 주신 시부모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또 풍성한 열매 가득 넘쳐나시는 행복한 가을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예, 샬롬 감사합니다. 하트, God bless you, thank you, 샬롬. 네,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<laughs> 엔젤송 집에라서 이렇게 짧은 팔 입고 있습니다. 네, 모든 분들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. 하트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, thank you, 샬롬. 감사합니다. 석류 영상 함께 하셔서.